필리핀 삼 개월인데 다음 주 금요일에 한국 간다. 필리핀 오면은 이 손가락이 좀 아플 수 있어. 어, 이걸로 구독, 좋아요 누르면은 금방 나사. 필리핀 생활하면서 가장 중요한 거 몇 가지가 있어. 챙겨야 할 만한 그런 물건. 그거 한번 얘기해볼게. 첫 번째, 여기가 정전이 진짜 잘 돼. 삼 일에 한 번씩은 되는 것 같아. 뭐 삼 일 내내 된 적도 있고, 한 번 정전됐다 하면은 뭐 십오 분, 길면 뭐 두 시간까지도 가고. 수업 시간에 정전돼봐. 그럼 다 핸드폰으로 후레쉬 킨단 말이지. 핸드폰 꼭 챙겨와야 돼. 핸드폰 후레쉬 기능도 하지, 사전 기능도 하지. 어쨌든 뭐 이건 말 하나만 다 챙길 거니까 더 이상 얘기는 안 할게. 그리고 두 번째, 선크림. 이것도 말 안 할게. 뭐 말 하나만 해. 다 알잖아. 세 번째, 그 뭐요, 알로에 뭐 soothing 젤인가? 어, 아, 왜냐면 밖에 나갔다 들어오면 막 얼굴 후끈후끈해. 막 수영할 기회도 많아서 낮에 수영하면 막 얼굴 시커멓게 막, 아, 시커먼 게 아니지. 빨갛게 막, 막 달아올라가지고 그때 이제 그런 거 발라주면 좋아. 시원하고 좋아. 그리고 이제 뭐 부채나 아니면 그 우리 충전식 유에스비 뭐 핸드폰 충전하시 그 충전식 그 미니 선풍기 있지? 와, 그거 진짜 필요한 것 같아. 여기 정전 자주 된다 했잖아. 어? 새벽에 막 정전돼. 여기 새벽에도 막 이십팔 도 막 이십구 도 그래. 정전되면 선풍기 꺼지지, 에어컨 꺼지지, 잠을 잘 수가 없어. 깬다고. 어? 그럼 딱 더워서 깨잖아? 부채나 선풍기부터, 어? 전자 그 충전식, 어? 선풍기부터 찾게 되는데 난 없어. 그래서 그냥 아예 안 움직여. 움직이면 열나니까. 하, 후회한다. 그거는 진짜 안 가져온 걸 후회해. 그리고 방수팩, 방수팩 있으면 꼭 가져와. 거기 수영할 기회 많으니까 방수팩 있으면 꼭 가져오고. 여기서 살려고 해도 그렇게 싸지도 않아. 어, 거의 한국이랑 비슷해. 그러니까 퀄리티는 근데 한국이 더 낫지. 그러니까 한국에 있으면은 하나 가져와. 와, 헤어드라이기. 난 헤어드라이기가 쌀 줄 알았어, 여기. 그래서 와서 살라 했거든. 아, 어쨌든 샀지. 근데 뭐 이만 원? 제일 싼 게 이만 얼마 한국 돈으로? 한국에는 만 얼마짜리 있잖아. 그냥 그런 거 싼 거, 아니면 집에 그냥 뭐 굴러다니는 거, 좀 힘도 약하고 파워 바람 세기도 좀 약한 그런 거 그냥 아무거나 하나 가져와. 여기서 살라면 비싸. 뭐 수영복 이런 것도 뭐 무조건 가져오고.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거, 여기는 밖에 나가든 어딜 가든 시간 체크하기가 힘들어. 핸드폰으로 시계를 볼 수 있긴 한데 손목시계, 어, 싼 거든 비싼, 아, 비싼 건 가져오지 마. 어, 손목시계 그냥 뭐, 막, 막 몇천 원짜리 있으면 가져오고 만 원짜리 뭐 이런 것도 있긴 하더라고. 전자시계든 뭐든 시계 꼭 가져와. 여기 오면 시간 체크하기가 너무 힘들어. 시계가 없어. 그리고 짐 챙길 때 꼭 그 체크리스트 좀 만들어. 만들어가지고 뭐 이렇게 짐 뭐 챙길지 이렇게 적어놓고 이렇게 하나하나 체크하면서 챙기란 말이야. 진짜 꼭 그렇게 해야지 다 챙길 수 있어. 하나라도 빼먹으면 여기서 어떤 타격을 입을지 모른다. 아! 한 가지 더. 모기 기피제 있지, 뿌리는 거. 어, 그거 한국에 있으면 가져와. 여기 와서 사도 되는데 몰라, 여기서 얼마 하는지 모르겠어. 아직 나는 얻었지. 어, 어, 어느 분 가실 때 혹시 있으시면 좀 달라고 해가지고 얻었거든.
근데 가격은 얼마인지 모르겠어. 근데 한국에 있으면 가져와. 뭐 어떤 애들은 그 뭐야 홈키파인가? 뭐 그 콘센트에 꽂아가지고 뭐 패드? 뭐 쬐깐한 패드? 쬐깐한 패드 하나 꽂아가지고 뭐 홈패드인가 뭐 홈키드인가 뭐 뭐 하여튼 뭐 그것도 쓰고 그러더라고. 내가 너무 두서없이 주절거린 것 같은데. 정리하자면 핸드폰 챙기고 드라이기 챙기고 뭐 방수팩, 핸드폰 방수팩, 뭐 모기 기피제, 그 soothing 젤, 얼굴에 그 알로에 뭐 soothing 젤, 선크림, 헤어드라이기, 그리고 그 충전식 미니 선풍기나 부채. 이거는 진짜 이 여덟 가지, 여덟 가지 꼭 필요해. 무조건 가져. 무조건. 없으면 한국에서 사. 한국게 또 퀄리티가 좋고 가격은 여기랑 또 비슷해. 그러니까 그 여덟 가지는 꼭 챙겨오고. 이제 나는 다음 주 금요일이면 가니까 슬슬 마무리해야겠다. 짐도 좀 챙기고 나눠줄 거 나눠주고 버릴 거 좀 버리고. 이제 나도 필리핀 어학연수가 마무리 돼가네. 이제 호주 오월을 갈 거야. 오월 말쯤에 오월 이십팔 일 비행기거든. 어, 그때 가는데 그땐 또 오월에 관련돼서 영상 올리겠지. 내 생활 뭐 브이로그도 찍을 것 같기도 하고. 지금도 새벽이야. 금요일 새벽인데, 금요일 밤인데 그냥 금요일 밤이라 괜히 기분이 자기 싫고 자기 아깝고 막 그런 거 있잖아. 불금. 불금에 난 여기 앉아서 이러고 있다. 하, 이제 가서 자야겠어. 잘 자요.